예, 안녕하세요. 김영호입니다. 자, 오늘도 파견법에 대한 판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파견 근로자를 직접 고용을 해야 되는데 직접 고용을 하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임금 상당의 손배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연차휴가를 사용하지 않은 연차휴가 미사용수당도 임금의 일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임금 상당의 손배를 청구할 때 청구한 케이스입니다. 그러면 이 연차휴가 일수를 입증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인지, 입증을 누가 해야 되는 것인지 이게 다투어진 그런 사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판례는 굉장히 다양한 판례 쟁점을 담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연차휴가에 대한 것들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연차휴가에 대해서 이제 미사용수당을 청구한 케이스입니다. 직접 고용이 발생했고, 이제 발생하고 나서 직접 고용 될 때까지 임금 상당의 손배를 청구할 수 있고, 이때 연차휴가에 대한 미사용수당을 청구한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면 연차휴가를 사용하지 않은 일수를 증명해야 됩니다. 과연 파견 근로자가 이 보상 대상이 되는 연차휴가 일수, 그러니까 발생한 연차에다가 사용한 연차를 빼게 되면 보상해야 될 연차가 나오게 되겠죠. 이거를 파견 근로자가 증명을 해야 되는지 여부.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혹은 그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청구 기간 동안에 사용사업주에게 근로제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 자, 과연 이 연차휴가 일수를 증명을 어떻게 할 것인지 증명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 사용사업주가 연차휴가 촉진제도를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 한다면 사용사업주의 근로자들은 연차휴가 촉진을 활용을 해서 지금 이 조항에 따라서 미사용휴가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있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런 경우에도 연차휴가 미사용수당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것인지, 자, 여기에 대한 문제가 다투어진 그런 케이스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명을 이제 파견 근로자가 해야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원래 이게 임금 상당의 손배를 청구하는 건데 당연히 연차휴가 미사용수당도 임금 상당의 손배배상금 안에 들어갑니다. 따라서 손해배상의 일반 원칙에 따라서 이걸 주장하는 파견 근로자가 이 손해를 증명할 책임도 부담을 하게 되겠죠. 즉 발생한 연차휴가 일수에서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를 공제하게 되면 보상을 해야 되는 남아있는 연차휴가 일수가 나올 겁니다. 이 보상 대상이 되는 연차휴가 일수를 파견 근로자가 증명하도록 이렇게 판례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근데 이 사용을 한 연차휴가 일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혹은 사용사업주에게 그 청구 기간 동안에 근로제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보상해야 될 연차휴가 일수가 몇 개인지를 이제 어떻게 증명할 거냐 이거죠. 정확하게 안 보이는 겁니다. 자, 그때 우리 판례 입장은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에 대해서 청구 기간 중에 파견사업주 소속으로 이제 사용사업주에게 근로를 제공하면서 실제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가 있으면은 이에 따르면 된다. 이게 우리 판례 입장이고요. 눈에 확 보이는 거죠. 근데 이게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사용한 휴가 일수를요. 그 다음에 요 청구 기간 중에는 사용사업주에게 근로제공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입니다.
그때는 그러면 이게 확 보이지 않는 거죠. 어떻게 하는가 하면 청구 기간 전에 파견사업 소속으로 해서 사용사업주에게 근로제공해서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 요거라든지 혹은 파견 근로자와 동종 유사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사용사업주의 근로자들이 청구 기간 동안에 사용한 연차휴가 일수 이런 거라든지 혹은 그 밖에 적당한 간접사실로서 증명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확인이 안 되는 구조인 거죠. 확인 안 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증명하면은 충분합니다. 자, 이게 판례 입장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의 중요한 판례 법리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게 뭔가 하면은 이 사용사업주가 연차휴가 사용 촉진제도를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촉진을 했을 거다. 그런데 이걸 사용하지 못한 거죠. 그 사용하지 못한 게 자발적인 휴가 미사용일 거다. 인정이 되게 되면 이 남아있는 미사용 휴가에 대해서도 보상 의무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걸 확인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판례에서는 이 사용사업주가 연차휴가 사용 촉진제도를 실시하고 있고, 따라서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 볼 때 만약에 파견근로자가 직접 고용되었다고 한다면 분명히 사용사업주로부터 사용촉진을 받았을 거다. 그리고 이게 사용사업주가 연차휴가를 사용하지 못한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그 사용촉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휴가를 사용하지 않았을 거다. 이게 인정이 되면은 남아있는 연차휴가가 있다고 하더라도 보상 의무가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연차휴가 미사용수당 상당에 대해서 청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연차휴가 촉진제도에 대한 관계에서도 판례가 하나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결론적으로 원래는 이제 연차휴가 일수에 대해서 미사용 연차휴가 일수는 원칙적으로 파견 근로자들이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미 간접적으로 증명하더라도 관계없거든요. 그러니까 직원 보수에 대한 그런 별도 규정에서 미사용 휴가는 보상을 한다, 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피고가 이제 회사가요, 그 사용사업주가 사용일수를 증명하지 못하는 한 발생일수에 해당하는 연차휴가 미사용수당을 손해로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한 게 이 회사의 규정에 따라서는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원래는 다른 내용이 없다라고 한다면 연차휴가 미사용수당을 이제 손해로 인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를 더 따져봐라 그러면서 이 내용들을 원심으로 파기환송하겠습니다. 만약에 사용촉진제도를 이제 시행하고 있는 사용사업자 기관인 경우다. 이 경우에는 고용되었다고 한다면 직접요, 그때 사용촉진을 받았을 거다. 자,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이 사용하지 못한 연차휴가에 대해서도 스스로 사용하지 않은 거다. 이렇게 되게 되면 연차휴가 미사용수당 상당의 손배를 청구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걸 한번 따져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견 근로자들은 지금 현장직 안전순찰원에 대한 근무 조건을 적용을 이제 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현장직 안전순찰원에게 연차휴가 사용 촉진제도가 시행이 됐는지 여부를 따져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행 기간을 따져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현장직 안전순찰원이 지금 이 규정을 적용하고 있으니까 연차휴가 사용 촉진을 받았는지를 따져봐야 되고요. 자, 그래서 이런 걸 따져본 결과, 그래서 따져보고 다음에 근로자들이 자발적으로 연차휴가를 사용하지 않았는지 요걸 봐야 됩니다. 요걸 다 따져봐가지고 만약에 직접 고용되었다고 하더라도 사용사업주가 사용촉진을 했을 거다. 그 다음에 이 근로자는 자기가 자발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차휴가를 사용하지 않았을 거다. 요거를 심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심리 결과에 따라서 이게 인정이 되면은 연차휴가 미사용수당은 손해배상의 영역에서 제외될 수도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한번 손해를 인정할지 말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 이런 판례가 나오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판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원심으로 파기환송한 그런 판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연차휴가 촉진제도하고 결합된 판례이기 때문에 그냥 특이한 판례예요. 원래 이제 연차휴가 미사용수당도 보상을 해야 되는 손배 영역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사용사업주가 연차휴가 촉진을 했을 거다. 그 다음에 이 근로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으로 휴가를 사용하지 않았을 거다. 이렇다고 한다면 여기에 대한 손배 의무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판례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따져봐야 됩니다. 이런 판례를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 내용도 이해하시고 한번 이 판례를 전반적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판례 강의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